목숨보다 할부금이 더 걱정인 K 아내.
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지던 어느 여름날이었습니다. 한 부부가 깊은 산속 계곡으로 캠핑을 떠났죠. 와, 비가 오니까 정말 시원하고 분위기 있다. 사람도 없고 우리 세상 같아서 너무 좋아.
그렇지? 이 맛에 궂은 날 캠핑하는 거지.
부부는 빗소리를 배경 삼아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 하지만 그 평화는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. 밤새 쏟아진 비로 계곡물이 순식간에 불어났어요. 게다가 갑작스러운 산사태로 길이 막혀버렸습니다.
여보, 우리 완전히 고립된 것 같아. 휴대폰 신호도 안 잡히는데 이제 어떡하지?
남편이 절망에 빠져 허둥댈 바로 그때였습니다. 자기야, 우리 차 할부금은 몇 개월 남았지?
뭐라고? 지금 그게 무슨 상관이야?
그럼 지난달에 산 내 가방 할부는? 우리 아파트 대출금은 또 얼마나 남았더라?
아니, 당장 목숨이 위험한데 그게 지금 중요해?
남편이 버럭 소리치자 아내는 빗속에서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습니다. 걱정 마, 자기야. 우리에게 돈 받을 사람들이 알아서 찾아낼 거야.